이제 이월 달부터는 이제 중소형주 쪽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해서 중소형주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. 이 회사는 원래 이제 모바일 부품주입니다. 이제 강화유리랑 이제 커넥터 뭐 이런 것들을 생산하던 회사였는데요. 작년에 이 회사가 작년에 이 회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쓰리디 커버 글라스 이 기술을 접목을 해가지고 유리기판 사업에 예, 진출을 했고요. 작년에. 그리고 작년 하반기에 시제품까지 나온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올해부터는 유리기판에 대한 매출이 붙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최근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브로드컴이 이제 자사 반도체 칩에 유리기판 도입을 시사했고, 삼성전자도 이제 유리기판 시장에 진출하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한 상황이죠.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주들이 이 테마가 조금 더 저는 유지가 될 것 같아요.
네네.
어차피 대기업들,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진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데이터 저장 장치 업체인 시게이트에서 일본의 호야라는 업체한테서 이제 단독 이제 독점 납품을 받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원화를 천명을 했습니다. 그러면 한 개 기업이 더 붙겠죠, 이제. 근데 그게 제이엔티씨가 납품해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.
아, 그러면 또 호재가 되겠고요.
예. 예, 그러면 대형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, 뭐 이거는 아직 나온 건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정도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
이 필옵틱스랑 와이씨캠, 제이엔티씨 이 세 개 중에 실적 증가세가 이제 가장 올해 좋아질 종목이 뭔가라고 따졌을 때 이 제이엔티씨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유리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
네.